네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. 오월 어, 벌써 시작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벌써 지금 오월 중순이 좀 다가오고 있습니다. 날씨가 좀 쌀쌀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어, 많이 덥기도 하고, 여러분들 이때 환절기 여러분들 조심하시고, 자, 감기 조심하시게 여러분들 우리 멋진 색소폰 함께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부터는 이제 아마 조금 구도가 조금 달라지셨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예전에는 이제 요쪽 요 무대를 배경으로 해서 제가 어, 좀 촬영을 했는데, 자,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제가 띄워드리는 화면들도 많고 달라진 영상들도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자, 혹시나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되셨던 분들은 지금부터 이제 영상들이 굉장히 좀 중요한 영상들입니다. 지금 함께 공부하고 있으신 온라인 저희 마스터 클래스, 자, 일 학년부터 오 학년 지금 현재 우리 아홉 번째 수업을 곧 모집을 또 시작을 해야 되는 수업이 있기 때문에 함께 지금까지 공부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구독, 좋아요 해 두셨다가 어, 여러분께서 내가 아, 이 부분은 꼭 필요하다, 내가 이 부분은 몇 학년, 자, 내가 어떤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신지 여러분들 지금부터 제가 찍어 나가실 이 영상들을 보시면서 나에게 맞는 반을 선택해 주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구체적인 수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여러분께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와 함께 의논을 하시고 여러분들과 또 맞는 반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, 그리고 이제부터는 정말 학원, 정말 학교처럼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을 해 나가시는 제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, 여러분들 그 부분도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